저게 5780년부터 5789년까지 10년 동안 폐해라고 그래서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에서 어떤 말씀이 나오든지 그 말씀에 청종하는 해가 되는 우리가 돼야 되고, 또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한 사람이라면 우리들의 입이 어떻게 사용되는가. 저 앞에 글자는 입을 다무는 모습이고 뒤에 글자는 입이 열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선포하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믿음의 말, 긍정의 말, 이런 말 할 때는 입이 열려야 되고, 누군가 내 앞에 악인이 있을지라도 내가 입을 다물고 재갈을 물고라도 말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침묵하는 일. 그리고 겸손한 입. 그래서 우리가 침묵할 때와 말할 때, 어제도 우리가 아인이라는 글자도 어떻게 해요? 보는 눈의 관점이 다르대. 좋은 것을 보는 눈이 있고 나쁜 것을 보는 눈이 있다고 그랬어요.